넷마블.
스톤 에이지. 오늘 소개해드릴 펫은 포보입니다. 포보는 니스 대륙의 유명한 장난꾸러기입니다. 포보는 속에 독을 품고 있는 펫입니다. 사이좋게 장난치고 놀다가는 서서히 중독될 수 있습니다. 포보는 피부에 독 분비선을 가지고 있습니다. 위급할 경우 사방팔방 뛰어다니며 독을 흩뿌립니다. 몇몇 노보는 산성독이 아닌 혼란성 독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. 아주 아수라장이 되고 말죠. 아주 가끔 금은으로 된 변종 쿠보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좋아할 일은 아닙니다. 쿠보는 죽으면 녹아 없어져 버리니까요. 금동이 휴보 한 마리 포획해 보십시오. 팔지는 못해도 마음은 든든해집니다. 스톤 에이지.